네, 안녕하세요. 사람들이 남긴 흔적을 끌어 모아서 사람들의 마음을 캐고 있는 마인드 마이너 송길영입니다. 저희가 공부한 학문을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불러요. 데이터 산처럼 쌓여 있는데 거기서 캐는 거죠. 마음의 조각이 있는 거잖아. Pieces of mind니까. 그럼 그걸 캐는 행위는 결국 마인드를 캐는 거네. 근데 마인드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마인드가 포함되어 있네. 그래서 만들었던 게 마이닝 마인드예요. 네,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남기는 정보들이 워낙 많죠. 예를 들어서 뭐 트윗을 남기기도 하시고 인스타그램으로 내 일상을 찍어서 올릴 수도 있죠. 그런 정보들 속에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도라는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을 모아서 분석한 다음에 우리 사는 사람들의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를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사람들이 원하는 어떤 일들을 준비해 준다라는 일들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걸 이제 빅데이터라 불리우기도 하고 그 정보의 분석 기법을 인공지능 기법을 쓰기 때문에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정보의 분류, 분석, 그 다음에 해석이라고도 불러요. 10년 전에 나왔던 기사가 혼자 밥 먹는 식당이 만들어졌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저희 데이터에 13년도에 혼밥이 의미 있는 숫자로 처음 나왔거든요. 2018년도가 되니까 혼자 영화 보고 혼자 콘서트 가고 이런 혼 something이 39개가 되더라고요. 지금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65개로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한국 사회는 혼자 사는 사회로 분화되고 있었던 거거든요. 객장을 만들거나 업장을 구성할 때도 이제 1인용 테이블을 좀 더 늘리고 바 형태로 가져가고 4인이 아니라 분리될 수 있는 테이블로 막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작업들은 사실상 미리 해야 되는 일들인데 데이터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길어요. 정보를 전부 다 끌어 모으는 작업, 데이터 크롤링이라고 하죠.
그 중에 들어있는 garbage를 제거하거나 혹은 일정한 수준의 정보로 다시 이렇게 전환시키는 작업들, 그 다음에 저장된 정보로부터 내가 원하는 정보를 끌어낼 수 있는 구조화시키는 작업들, 그 다음에 우리가 이해하는 원하는 형태 정보를 뽑아내고, 앞쪽은 굉장히 하드코어한 computer scientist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맡고 있는 파트는 그 중에서 이제 인사이트를 추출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내는 쪽이기 때문에, 전공자들은, 저는 이제 전산 전공인데 저희 팀에 계신 분들은 주로 인류학, 사회학, 종교학, 심리학, 철학, 경제학, 사학 이런 전공자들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정보를 가공, 재련하고 추론하는 작업들을 할 때 기계와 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빅데이터 중에서도요, 저희가 다루는 데이터는 마인드 데이터라고 저희가 정의했는데, 내가 어떤 그런 그림을 보고 뭐 좋다라고 이제 나의 의견을 표명하거나, 제품을 살 때 그 제품을 써보신 분들의 어떤 평가를 이해하거나, 혹은 일상적으로 내 일상을 찍어서 올리는 작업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인간이 만든 데이터예요. 그 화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의도하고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면 전체 데이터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는 마인드 데이터를 이해하기 위해서 마인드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이제 모셔와서 해석에 대한 날을 세운 거예요. 저희 데이터상에서 RPA라는 그런 topic이 최근 3, 4년 사이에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Robotic Process Automation이라고 화이트 칼라의 일을 자동화시키는 거예요. 뭐 대출 심사라든지 아니면 보험의 뭐 심사 청구 같은 일들이 굉장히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까지 그거를 많이 배워서 해왔거든요. 자동화에 대한 어떤 시도들을 해봤는데 하나씩 둘씩 가능해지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뭐 따뜻하고 안전한 직장 자체가 빠르게 줄 수밖에 없죠. 이제는 창의적인 일을 하는 거를 인간이 하고 나머지 루틴한 일들은 이제 좀 더 로봇 같은 AI가 하는 식으로 분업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런 이유로 지금까지 했었던 어떤 루틴한 일을 잘해왔던 덕목 자체가 인간의 것이 아니라면 내가 얼만큼 깊게 갈 것인가에 대한 것들이 요구받게 될 거죠. 먼저 뜻을 세워야 돼요. 뜻을 세우지 않으면 정보의 바다에서 익사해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다 수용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것보다도 내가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내가 좀 더 천착하고, 그 다음에 장기간 동안 데이터를 바라보면서 그 속에 들어있는 흐름을 파악해야 되거든요. 내가 어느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찾는 거, 이게 선행이에요. 정보가 다가 아니라 정보 속에 있는 맥락, 정보의 흐름을 바라보지 못하면 정보로부터 압도당하기 때문에 먼저 해야 될 건 나의 본진을 정하는 겁니다.
세칭 좋은 직장에 대한 강박이 사회적으로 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 어떤 것들도 성하면 쇠해요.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고, 그러니까 존재하는 것보다 없던 걸 만드는 쪽에 흥미를 가지고 계시다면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그때 그 성취의 어떤 과정이 즐겁지 못하면 결과가 좋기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좋아하는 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속할 수 있으려면 좋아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그리고 그것이 이미 존재하는 경우에는 자동화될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이 사회적으로 수용될 수 있을 만큼의 전체의 종을 위하는 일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자문해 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결과는 무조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발점에서 해야 될 건 내가 이걸 왜 하고 싶지에 대한 자문을 깊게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나의 열망을 발견하자.